안녕하세요. 지난주 금요일이었죠. 3대 조선사인 HD 현대중공업, 한화오션, 삼성중공업의 주가가 4에서 6% 정도 튀었습니다. 트럼프의 코멘트 덕분이었는데요. 조선업을 재건하겠다. 그러면서도 한동안은 배를 잘 만드는 나라에 선박을 주문하겠다. 이런 코멘트를 했습니다. 이러한 발언은 중국과의 해양 패권 경쟁 속에서 안보 차원에서 조선업을 부활시키고, 그리고 그동안은 한국과 일본에 배를 일단 맡기겠다, 이런 의미인데요. 원래 미국은 조선업이 강력한 나라였습니다. 그 전성기는 세계 2차 대전 때였는데요. 당시에 5년 동안 리버티급 수송선을 2,700척 넘게 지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한 척하고도 반척을 지었다는 건데요. 여기에 더해서 대형 전함, 항공모함, 잠수함 등 전투함도 한 1,000척 넘게 지었으니까요. 당시에 미국뿐만 아니라 연합군의 모든 해군력은 미국 조선소에서 출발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때 미 조선업을 보여주는 애니메이션이 있는데요. 시금치를 먹으면 이제 강해지는 그 뽀빠이 캐릭터 아실 것 같습니다. 이 1942년에 엉망인 선체라는 짧은 뽀빠이 애니메이션 클립이 나왔는데, 이 클립에서 뽀빠이가 그냥 주먹으로 막 못을 박고 철강을 그냥 맨손으로 깔고 이러면서 배를 만드는 그런 애니메이션이 나옵니다. 이게 바로 미국 조선업의 당시의 모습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클립이다, 이런 평가를 받는데요. 하지만 2차 대전 이후에 미국 조선업은 빠르게 쇠퇴했습니다. 1970년대에는 일본이 좀 주도권을 가져왔고, 80년대에는 한국이, 그리고 2000년대에는 중국이 조선업에 진입을 했습니다. 현재 한중일 3개국이 세계의 조선산업을 모두 그냥 장악을 하고 있는데, 한국과 일본은 미국의 우방국인 반면 중국은 이제 패권 경쟁국으로 분리가 되고 있습니다. 이 패권 경쟁을 할 때 있어서 해양에서 해로를 확보하는 게 중요한데요. 해로를 확보하려면은 해군이 강해야 합니다. 하지만 미국 해군에는 결정적인 약점이 있는데요. 물론 미국 해군은 세계 최강으로 평가를 받고 있고 2위인 중국과 큰 격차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미국 해군을 뒷받침할 조선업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반면 세계 최대 규모의 조선업을 자랑하는 중국은 막강한 조선산업의 캐파로 해군력을 뒷받침할 수 있는데요. 일단 지금 전 세계 바다에서 떠다니는 배 중 3분의 1이 중국에서 만들어진 배고요. 지금 또 만들어지고 있는 배 중 10개 중 6개가 중국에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중국은 2000년대 초반에, 그러니까 2001년부터 2005년까지 제10차 5개년 계획을 세우면서 중국 공산당이 전략적으로 조선업을 키웠는데, 조선업뿐만 아니라 철강, 알루미늄 등 이 전체적인 value chain을 구축하면서 조선업을 세계에서 가장 최대 규모로 키워냈습니다. 해저는 물량이 중요한데요. 일단은 바다에서 전투가 벌어지면은 배를 빠르게 만들어야 하고 또 고장난 배를 빠르게 수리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이 중국 같은 경우는 미국과 달리 조선업이 강력하기 때문에 이 해전에 장기화된 해전에서 싸울 수 있는 어떤 조선업의 캐파를 가지고 있다. 이러한 평가를 받는데 역사적으로 10번 중 9번, 그러니까 89% 정도의 해전에서 전함이 많은 나라가 승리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해전은 물량이 중요하고 이 많은 물량을 만들어낼 수 있는 조선업을 가진 나라가 유리합니다. 역사적 사례를 말씀드리면 미국은 2차 대전 때 조선업을 바탕으로 일본을 이겼습니다. 당시 미국 해군 태평양 함대는 10척 정도의 전함을 갖고 있었고 일본은 12척을 갖고 있었습니다. 근데 일본이 진주만을 기습했고 미국 함정 중 4척은 침몰하고 4척은 큰 손상을 입었습니다. 하지만 당시에 말씀드렸다시피 미국의 조선업이 워낙에 강하기 때문에 바로 새로운 함정을 찍어낼 수 있었고 일본과의 해전에서 승리했습니다. 이 2차 대전이 끝날 무렵 미국 해군의 함정은 10척이 아니라 오히려 더 늘어있는 25척이었는데 일본은 고작 2척을 늘리는 데 그쳤습니다. 오늘날에는 미국과 중국이 맞붙는다면, 바다에서 맞붙는다면 상황이 아예 다를 것 같습니다. 미국이 싱크탱크 CSIS라고 있는데 여기서 거의 미국의 외교안보 정책들이 다 나온다고 보면 되거든요. 하지만 여기서는 현재로서는 미국이 중국보다 강하지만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른다. 중국의 해군력은 미국을 추월할 태세를 가지고 있고 미국은 어쩌면은 중국으로부터 해전에서 질지도 모른다. 이럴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미 해군도 이걸 인정하는데요. 한 미 해군의 고위 관계자가 얼마 전에 미 의회에 출석해가지고 우리가 필요한 속도로 충분하게 군함을 만들 만큼의 캐파를 가지고 있지 못하고 이거는 심각한 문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실제로 미 해군은 2023년에 381척이 필요하다고 판단했지만은 작년에 295척만 가지고 있었고요. 그리고 반면 미 국방부의 보고서에 따르면 중국 해군은 지난해 370척이 넘는 전함을 갖고 있었는데 세계 최대 규모였죠. 근데 그 숫자가 2030년에는 435척에 이를 것으로 분석이 됐습니다. 이제 조선업을 재건하겠다는 트럼프의 의지가 얼마나 급한 상황에서 비롯된 건지 좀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트럼프는 단순히 지지층인 백인 노동자들의 일자리를 위해서 조선업을 다시 재건하겠다는 게 아니라 안보 차원에서 중국이랑 싸울 태세를 준비하기 위해서 조선업을 재건하겠다는 건데요. 영국의 탐험가인 월터 롤리는 바다를 지배하는 자가 무역을 지배하고 무역을 지배해야 부를 지배하고 세계의 부를 지배하면은 전 세계를 지배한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해양 패권의 중요성을 역설했습니다. 미국 역시도 바다에서의 우위를 뺏기면은 부를 잃고 패권을 잃을 건데요. 현재 가지고 있는 카드는 한국과 일본입니다. 미국은 이 두 동맹국을 통해 가지고 당장에는 전함 그리고 상선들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조선업을 재건하기까지는 한동안은 이 한국과 일본 두 나라의 힘을 빌려야 되는데 이 조선업 재건이라는 게 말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철강 같은 그런 기초적인 자재를 만드는 capa도 필요하고요. 전체적인 value chain을 구축해야 되는 일이고 또 규모의 경제를 실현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지금으로선 중국이 소형 컨테이너선을 만드는데 5천만 달러 정도 필요하다면 미국은 3억 달러, 그러니까 6배가 많은 돈을, 많은 비용을 써야 한다고 합니다. 이 모든 게 규모의 경제의 문제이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조선업 재건까지 규모의 경제를 실현하고 전체적인 value chain을 구축하기까지는 한참의 시간이 걸린다는 게 중론입니다. 이러한 사정을 미국 정치권도 알다 보니까 원래는 미국 조선소에서만 군함을 만들 수 있도록 법이 되어 있는데 이 법을 개정해가지고 적격한 외국의 조선소에서도 만들 수도 있게 하자, 이렇게 흐름이 가고 있거든요. 지난 2월에 공화당 의원이 상원에서 발의를 한 법인데 미국 해군 준비태세 보장법이라는 법입니다. 시장에서는 이 법안을 통해서 미국 군함 시장이 예상보다 빠르게 열렸다, 이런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요. 미국 군함 시장 같은 경우는 미국 해군력이 앞으로 30년 동안 한 51조 정도를 쓴다고 추산이 되고 있거든요. 이 51조라는 돈은 지난해 우리나라가 상선시장에서, 전 세계 상선시장에서 17% 정도를 장악하면서 한 50조 원 정도를 장악했는데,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가진 시장의 2배가 되는 그런 시장을 어쩌면 먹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네, 트럼프 최측근인 케빈 매카시 전 하원의장이 지난달 한국 국회를 방문해가지고 한국 조선소에서도 미국 군함을 만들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법률 개정을 지원하겠다라고 의지를 밝힌 만큼 시장은 조만간 시장이 열릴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현재 미국에서는 한국 조선소에 미국의 군수 지원선이나 보급선, 그리고 핵심 부품 이런 것들을 발주를 하고, 아무래도 미국도 군사적 기밀성이 있는 군함이기 때문에 한국 조선소에 모든 걸 맡길 수는 없고, 군함 같은 경우는 한국이 인수한 미국 조선소에서 지어질 가능성이 좀 높겠습니다. 분명한 거는 트럼프는 한국 조선소를 미국 해군의 공장으로 점찍은 상황이고요. 미국이 조선업을 재건하기까지 앞으로 10년, 20년 정도 걸린다면은 이 기간 동안 한국의 울산, 부산에서의 조선소가 정말 쉬지 않고 가동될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